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 중에서도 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주제. 가슴 사이즈가 가장 크다고 알려진 트로트 여자 가수 10 터키리라 순위표를 공개합니다. 외모와 노래, 그리고 개성까지 모두 갖춘 이 스타들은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1위를 차지했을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10위 은가은은 최근 트로트 무대에서 가장 눈부신 변화를 맞이한 가수다. 그녀는 밝고 경쾌한 에너지로 팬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하며 세련된 보컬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주목받아왔다. 하지만 무엇보다 많은 화제를 모은 소식은 바로 그녀의 결혼이다. 은가은은 남자 트로트 가수 박현호와 백년가약을 맺으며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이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사적인 자리가 아니었다. 방송을 통해 생중계되며 수많은 대중과 함께한 축제의 장이 되었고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여러 스타들이 직접 참석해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만난 두 사람이 이제는 인생의 동반자로 함께 걷게 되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은가은과 박현호는 이미 트로트계의 아름다운 커플로 불리며 음악 팬들에게 특별한 상징이 되고 있다. 두 사람은 결혼 이후에도 각자의 활동을 이어가면서 동시에 듀엣 무대나 공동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전했다. 이들의 호흡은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되며 단순히 부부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낼 주역으로 꼽힌다. 앞으로 은가은은 더욱 성숙한 모습과 다채로운 음악적 도전을 통해 대중과 만날 예정이다. 행복한 사생활과 활발한 음악 활동이 동시에 어우러지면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는 팬들에게 또 다른 기대와 설렘을 선사할 것이다. 은가은과 박현호, 이 두 사람이 함께 써내려갈 트로트 러브스토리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9위 정다경은 감성적인 목소리와 따뜻한 무대 매너로 꾸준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다. 대표곡인 내 인생의 봄날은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트로트 특유의 깊은 정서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는 능력이 돋보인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즐거움에 그치지 않고 듣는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어루만지는 힘을 지니고 있다. 정다경의 무대는 소박하면서도 단단하다. 화려한 퍼포먼스를 앞세우기보다는 곡의 메시지와 감정을 진솔하게 담아내며 그 진정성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최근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었고 지역 축제와 전국 행사 무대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존재감을 더욱 넓혀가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 무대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자연스럽고 친근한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인지도를 높이고 있다. 특히 팬들과의 교감은 정다경의 큰 강점이다.
그녀는 공연이 끝난 뒤에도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자리를 자주 마련하며 진심 어린 메시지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진정한 신뢰와 유대감을 형성하게 한다. 앞으로 정다경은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선명히 드러내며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깊이 있는 보컬과 성실한 무대 태도로 무장한 그녀가 어떤 새로운 곡과 무대를 선보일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정다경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단순한 신예를 넘어 자신만의 확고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차세대 주자라 할 수 있다. 8위 송가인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여전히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 중 하나다. 그녀는 트로트 퀸이라는 별칭에 걸맞게 폭발적인 성량과 호소력 있는 보컬로 대중을 압도하며 무대마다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한다. 송가인의 노래에는 한국인의 정서와 전통이 살아있으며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발휘한다. 최근에도 송가인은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기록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무대 위 가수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광고 활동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국내외에서 펼친 공연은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특히 일본과 미국 등 해외 무대에서 선보인 공연은 현지 팬들에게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그녀를 글로벌 스타로 한 단계 더 성장시켰다. 또한 송가인은 팬들과의 교감에서도 진심을 보여주고 있다. 팬카페와 SNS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고 팬들의 응원에 직접 답하며 소통하는 모습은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킨다. 이러한 태도 덕분에 송가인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 인식되고 있다. 앞으로 송가인의 행보는 더욱 주목받을 전망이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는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큰 파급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에서 세계적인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송가인의 발자취는 이미 하나의 역사로 기록되고 있으며 그녀의 이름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7위 홍지윤은 맑고 청아한 음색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칭을 얻었다. 미스 트로트를 통해 이름을 알린 이후 지금까지 다양한 방송과 공연 무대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자신만의 영역을 넓혀왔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 위에서 독창적인 스타일을 표현하고 매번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다. 홍지윤은 특히 세련된 감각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다가가고 중장년층에게는 전통적인 감성을 놓치지 않는 무대로 공감을 이끌어낸다.
이러한 폭넓은 매력 덕분에 그녀는 단기간에 두터운 팬덤을 형성하며 차세대 트로트 주자로 자리매김했다. 최근에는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밝고 유쾌한 성격을 보여주며 대중과 더욱 가까워졌다. 예능에서의 솔직한 모습과 무대 위에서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이 대비되며 홍지윤만의 다채로운 매력이 더욱 부각되고 있다. 또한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 무대에서 새로운 곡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안겨주고 있다. 앞으로 홍지윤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며 활동 반경을 넓혀갈 것으로 보인다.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지닌 그녀는 트로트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이끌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과 꾸준한 무대 활동을 이어가는 한 홍지윤은 오랫동안 트로트 요정으로서 빛나는 존재감을 유지할 것이다. 6위 미스김은 최근 트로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가수로 꼽힌다. 그녀는 다양한 행사 무대에서 단숨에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행사의 신데렐라라는 별칭을 얻었다. 화려한 배경을 가진 스타는 아니지만 오히려 농촌에서 태어나 자라난 그녀의 스토리는 많은 이들에게 진정성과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힘든 환경을 딛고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목소리로 당당히 서 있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준다. 무대에서의 미스김은 시원시원한 가창력과 안정적인 호흡으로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낸다. 작은 행사장에서부터 대형 콘서트까지 무대 규모와 상관없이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녀는 노래할 때마다 감정과 진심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한다. 이러한 꾸준한 성실함과 무대 장악력 덕분에 미스김은 빠른 시간 안에 대중의 주목을 받게 되었다. 최근 방송 무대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인지도를 넓히고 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소박하면서도 솔직한 성격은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왔고 무대 위에서는 완전히 다른 프로페셔널한 면모로 반전을 보여주며 더욱 큰 호감을 얻고 있다. 이러한 다채로운 매력은 미스김이 단순한 신예가 아닌 앞으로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주자로 평가받는 이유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심을 다하고 있다. 미스김은 무대가 끝난 뒤에도 팬들과 인사를 나누고 SNS를 통해 일상의 순간을 공유하며 소통한다. 그녀의 따뜻한 태도는 팬덤을 빠르게 확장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팬들은 미스김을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동반자로 느끼며 더욱 강하게 응원하고 있다. 앞으로 미스김은 자신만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며 활동을 이어갈 전망이다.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세련미를 더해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는 그녀의 도전은 트로트의 대중화와 세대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제 막 꽃을 피우기 시작한 미스김의 행보는 많은 팬들의 기대와 설렘을 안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트로트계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5위 전유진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눈부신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차세대 아이콘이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완성도 높은 보컬 실력과 무대 매너를 갖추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젊은 태양이라는 별칭으로 불릴 만큼 밝고 강렬한 에너지를 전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청아하면서도 힘이 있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담아내는 독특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전유진은 단독 콘서트 소식이 전해질 정도로 인기 상승세가 뚜렷하다. 이는 단순히 방송 출연이나 경연 프로그램에서 얻은 인기를 넘어 그녀만의 음악적 세계와 팬덤이 탄탄하게 자리잡았음을 의미한다. 다양한 방송 무대에서 보여준 폭넓은 곡 해석력은 대중에게 신선한 감동을 안겨주었고 각종 음악 프로그램과 행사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무대 위에서 전유진은 놀라운 집중력과 표현력을 선보인다. 노래의 감정을 세밀하게 전달하면서도 안정적인 가창력을 유지하는 모습은 이미 프로 가수 못지않다. 특히 트로트의 전통적인 한과 정서를 젊은 세대의 감각으로 재해석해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점은 그녀만의 강점이다. 이러한 무대는 세대 간의 벽을 허물며 다양한 연령층의 관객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다. 전유진의 성실함과 겸손한 태도 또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그녀는 무대 밖에서도 팬들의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작은 무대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러한 태도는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다. 앞으로 전유진은 더욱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발라드나 퓨전 장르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영역을 더욱 확장할 수 있을 것이다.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전유진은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주자로 손꼽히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설렘을 선사할 것이다. 4위 홍자는 미스트롯 시즌 2를 통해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활동을 이어오며 자신만의 확고한 입지를 다졌다. 그녀의 가장 큰 매력은 깊이 있는 감성과 한국적인 한을 진하게 담아내는 목소리다. 노래 한 소절만 들어도 관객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표현력은 홍자만의 특별한 무기이며 이러한 힘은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으로 이어지고 있다.
홍자는 단순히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인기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차근차근 걸어왔다. 다수의 음악 프로그램 무대와 전국 각지의 공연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과 끊임없이 소통해왔다. 그녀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지만 진솔하고 묵직하다. 화려한 기교보다 진심 어린 감정을 담아내는 방식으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매번 무대를 찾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남긴다. 특히 최근에는 일본을 비롯한 해외 무대까지 활동 영역을 넓히며 글로벌 팬덤을 확장하고 있다. 일본 공연에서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일본 엔카의 정서를 연결하는 무대를 선보여 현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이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가능성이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뻗어나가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도전은 트로트가 국경을 넘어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한 사례로 평가된다. 또한 홍자는 팬들과의 교류에도 적극적이다. 무대에서만이 아니라 SNS와 팬미팅을 통해 진심 어린 소통을 이어가며 팬들에게 늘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겸손한 태도는 팬덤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앞으로 홍자가 보여줄 음악적 여정은 더욱 기대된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해석을 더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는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되고 있다. 진정성 있는 목소리와 꾸준한 노력으로 대중과 호흡하는 홍자는 앞으로도 트로트의 감성 아이콘으로서 긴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빛날 것이다. 3위 양지은은 미스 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 누구도 의심할 수 없는 실력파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공부하며 다져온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트로트 무대에 섰고, 국악 특유의 깊은 울림과 감정을 담은 보컬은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곡의 생명을 불어넣는 전달력은 양지은만의 독보적인 강점으로 꼽힌다. 양지은은 우승 이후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팬덤을 더욱 단단히 키워왔다. 음악 방송은 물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솔직하고 유쾌한 성격을 드러내며 친근한 매력을 보여주었고, 무대에서는 완전히 다른 카리스마로 관객을 압도했다. 특히 팬투표에서는 전유진과 치열한 경쟁을 펼치며 트로트 팬덤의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고, 이는 그녀의 인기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꾸준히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최근에는 단독 콘서트와 각종 행사 무대를 통해 다채로운 레퍼토리를 선보이고 있다. 전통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와 국악을 접목한 곡들까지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고 있음을 증명한다. 이러한 도전은 트로트가 가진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발걸음으로 평가된다.
팬들과의 진심 어린 교류 또한 양지은의 성장에 큰 힘이 되고 있다. 그녀는 SNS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의 응원에 직접 화답하며 무대 밖에서도 따뜻하고 소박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러한 태도는 팬덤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고 그녀가 대중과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앞으로 양지은의 행보는 더욱 기대를 모은다. 국악의 뿌리를 기반으로 한 그녀의 독창적인 보컬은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지켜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무대를 열어가고 있다. 대중과 함께 호흡하며 성장하는 그녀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변화를 보여줄지, 그리고 한국 트로트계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2위 장윤정은 트로트계에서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는 사랑을 받아온 진정한 트로트 여왕이다. 그녀는 데뷔 이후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한국 대중음악의 흐름을 바꿨고 트로트가 세대를 넘어 사랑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냈다. 특유의 맑고 안정적인 음색과 친근하면서도 당당한 무대 매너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지금도 여전히 그녀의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다. 장윤정은 방송과 공연 현장에서 중심을 잡는 몇 안 되는 가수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솔직하고 유쾌한 성격으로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무대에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완성도와 카리스마로 관객을 압도한다. 이 같은 다채로운 매력은 세대를 불문하고 폭넓은 사랑을 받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또한 브랜드 평판 랭킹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지키며 여전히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상징적 인물임을 입증하고 있다. 무대를 함께 지켜가는 모습 또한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결혼과 출산 이후에도 꾸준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가수로서의 자리를 지킨 장윤정은 많은 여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는 존재가 되었다. 그녀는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하나의 롤모델이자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최근에도 다양한 방송 무대와 콘서트를 통해 활약을 이어가고 있으며 후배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 무대에 오르며 선배로서의 따뜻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그녀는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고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도 높이 평가된다. 앞으로 장윤정의 행보는 여전히 기대를 모은다. 그녀가 보여주는 흔들림 없는 무대와 진심 어린 노래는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사랑받을 것이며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중심에 서도록 이끈 주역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장윤정은 명실상부 트로트의 여왕이자 세대를 아우르는 영원한 스타다. 1위 홍진영은 명실상부한 트로트계의 선두주자로 여전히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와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관객을 사로잡고 특유의 친근하면서도 세련된 매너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다. 사랑의 배터리와 같은 히트곡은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애창곡으로 자리 잡았고 지금도 행사장과 방송 무대에서 끊임없이 불리며 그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 최근 홍진영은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따뜻한 인성으로도 화제를 모았다. 공연을 마치고 귀가하던 길에 위험에 처한 야생 부엉이를 발견하고 직접 구조해 동물병원까지 데려간 일화가 알려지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단순히 스타로서의 화려한 모습뿐 아니라 작은 생명에도 손길을 내미는 인간적인 모습은 그녀의 매력을 한층 더 깊게 만들었다. 또한 그녀는 SNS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가까운 거리에서 교감하고 있다. 일상 속 소소한 사진과 글을 통해 팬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팬들의 반응에도 직접 답하며 소통하는 모습은 진정성 있는 가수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이러한 꾸준한 교류 덕분에 그녀의 팬덤은 더욱 단단해지고 행사의 여왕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무대마다 뜨거운 환영을 받고 있다. 홍진영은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다. 방송에서는 특유의 밝고 솔직한 성격으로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예능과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대중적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또한 사업가로서의 도전도 주목받고 있는데 화장품 브랜드를 론칭하며 새로운 영역에서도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러한 다재다능한 활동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자세 또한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귀감이 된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태도와 관객을 존중하는 마음은 트로트 가수로서 가져야 할 자세를 보여주며 후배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팬들에게는 늘 에너지와 희망을 전하는 존재, 업계에서는 늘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는 가수로 자리매김한 것이다. 앞으로 홍진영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시대의 흐름에 맞는 세련된 음악을 통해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축제이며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감동을 나누는 공간이다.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홍진영이 만들어갈 글로벌 무대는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된다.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내공과 변함없는 열정으로 무장한 홍진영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서 대체 불가능한 트로트 퀸의 자리를 지켜나갈 것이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곧 다시 만나요.